아.
헤드셋 쓴 사람 누구 있어? 비몽.
중력이는 뭐야?
아니야.
아니네.
귀야.
여름이었네.
아, 이걸 들려?
이건 모를 법하다.
아, 이거.
아, 이거.
만개 싸주시던 분.
이건 알아야지. 이건 알아야지.
만개야, 만개.
내 친구, 내 친구.
만개님이야, 만개님.
내 친구, 내 친구.
만개.
야, 너 이름 모르냐?
이름을 몰라, 이름을 모르는 거야.
만개 떡일걸, 만개 떡.
아니야, 알아.
와, 형 진짜 최악이다.
카리냐. 카리냐, 카리냐. 야, 카리냐.
어?
다행이다.
야, 근데 나 이거 바로 안 거 지린다.
아니,
이거 인정? 이거 인정? 인정? 이건 인정이지.
나 리니한테 알려줘야겠다.
이미 지갑 다 드셨.
이건 인정이지.
나 리니한테 알려줘야겠다.
이미 지갑 다 드셨어.
나 맞췄다.
수고해라. 수고해라.
10초 걸리긴 했어.
이미 지갑
나 지금 몇이지?